Dinosaur. Dinosaur. 네, 저희가 지금 산티아고 그 복합터미널에 왔는데요. 지금 피스테라로 가는 몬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1시간 전에 왔고요. 지금 모바일 티켓이 그 몬버스 그 홈페이지에서 그 예약을 했어요. 결제를 하고 거기에서 뭐 이메일을 적으라 그러는데 그 이메일로 그 버스 모바일 티켓이 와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확인하셔서 시간 확인하셔서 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왕복으로 끊었고요. 가운데 ANDEN이 플랫폼이에요. 플랫폼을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에 떴어요. 몬버스 10시 2번 플랫폼에 피스테라로 가는 버스를 탈 겁니다. 그래서 나가보시면은 <clears throat> 그 앞에 몬버스고요. 몬버스 모양이고요. 여기 2번이라고 쓴 게 이게 2번 이쪽에서 타시면 됩니다. 하트 맛있더라고요. 오시면 한번 먹어보시면 식감이 좋아요.
몬버스도 2층 버스 있어.
식감이 좋아요. 하트를 먹으십시오. I love you. 지금 버스가 왔고요. 근데 묵시아라고 안 뜨는 것 같긴 한데 원래 안 뜨나? XG801000.
피스테라라니까?
겨우 몬버스를 탔습니다.
입니다.
배낭은 그 밑에 화물칸에 넣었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네, 저희는 버스를 타고 지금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피스테라.
피스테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내렸는데
오, 조심해.
우리가 탈 때도 여기서 타나? 그건 모르겠는데 헷갈리네.
다 찾아야 될 거야.
그럼 모르겠지.
응.
지금이 1시 9분이고요. 저희가 10시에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11시, 12시, 1시, 3시간 정도 걸렸고요. 와, 이쁩니다, 여러분. 난 윤영이랑 있으면 항상 좋지.
응?
와,
엄마.
아, 너무 좋다.
여기 맛집을 모르는데.
햇빛. 아, 나 햇빛 너무 좋아.
햇빛 되게 오랜만에 봐.
아, 미끄러질 수 있다고 조심하라고? 와, 여기 항구입니다, 항구. 항구 도시. 이쁘네요. 아니, 신발이 되게 깨끗해져 있어.
왜 그러지? 근데 우리 아까 숙소 나가자마자 있던 데 있잖아. 저기?
맞아.
거기도 뭔가 맛있는 냄새 났어. 아니면 저기 사람들 많은 데 갈까? 저기 엄청 기다릴 것 같아. 아, 오빠 아니야? 내가 보라고 핸드폰 줬는데. 일단 끌게. 키로 비서?
거기 있잖아. 그치? 그림에 나오던데? 이게 8유로짜리인가?
피스테라 완주증이 있다는데?
메인 메뉴인 빠에야가 왔습니다. 해산물 빠에야. 와, 맛있겠네요.
뭔가 짜지 않게.
먹어보시죠. 몰라? 좀 짤 수도 있지 않을까?
진짜.
괜찮아?
매워.
오. 먹어볼까? 올라. 아, 스푼. 스푼.
Una cuchara. 필리핀에서 어떤 음식이 맛있어? 햄버거?
패스트푸드 약간 그런 체인점?
그게 좋았던 거야?
체인점 그런 차오킹, 또 졸리비 약간 이런데 맛있어. 와우. 가봅시다. 비 안 온다.
짓다 말았네, 그지?
어?
짓다 말았어, 오른쪽.
어.
어때?
와. 바로 붙이는 거 봤어? 방금 좀 전에 붙였는데, 와. 하얀색이다, 하얀색. 빨래, 빨래 아니야, 빨래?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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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예, 빠빠. 야옹. 야옹.
아, 오빠!
와, 알았어. 가자. <laughs> 고양이를 무서워하는 그녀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집에서 좀 쉬다가 날씨가 좋으면 또 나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피스테라. 저희 숙소는 여기고요. 이틀에서 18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했어? 열렸다. 저희가 이거 샀는데요. 라몬 빌로아 이거 괜찮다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기 저희 테라스가 있습니다. 항구 도시가 보이고요. 이렇게 여기서 와인 먹어도 되겠네. 되겠습니다. 밖에서 와인 먹어도 되겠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이 12시 38분이고요. 저희는 지금 피스테라 버스 정류장 있는 쪽에서 숙소에서 지금 피스테라 그 0km 비석을 찾아서 떠나고 있습니다.
빵키로 비서.
쭉 가보겠습니다. 길을 따라. 와, 저 오른쪽 봐봐.
뭐야? 얘 뭐야? 엄청 낮게 날아.
은영아, 여기 봐봐. 역광이긴 하다. 이렇게 찍을까?
헐, 신기해.
근데 뭘 길이 있는 거 보니까 뭐가 있지 않을까?
이거 볼것 같은데, 오빠?
와, 대박. 와,
너무 무섭다. 길이 없잖아, 지금. 여기 아니고.
와, 저 봐봐. 씨.
여기 내려가는 거 같아, 그치? 내려가야 돼.
우리는 여기 해당하는 해변이야.
가보겠습니다. 여긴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와봐. 그 옆에 서봐. 잠깐만. 상체만 나오게 찍어도 돼. 저희가 드디어 여기 왔습니다.
빠빠.
000.
Ich dachte, alle einzeln.
You make picture us, yeah?
Alle einzeln. Wie wir angefangen haben. So wie er hat auch so ein Bild, wo es
Los, alle hier hin. Erstmal alle zusammen und dann.
Mach mal einzeln. 0, 0. Du warst ja noch nicht dabei, aber jetzt bist du dabei.
일로 와봐. 피스테라에서 1분 더 들어가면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크로스라고. 구글 맵에도 잘 나옵니다. 가볼까나?
네? 가방이 열리셨어요.
열린 게 아닐걸?
왜 이렇게 되신 거죠?
원래 그런 거야.
상자가 튀어나왔죠?
원래 그런 거야.
모양 이상한데요?
아, 창문에 스티커를 엄청 많이 붙여놨네. 왜 붙여놓은 거지?
이 앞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가 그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가 이 십자가이고 그 십자가가 이 십자가입니다. 여기에 신발을, 젖은 신발 같은데요. 사진 찍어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좀 앉아있다 갈래?
그럴까? 근데 빈대 붙어가지고
일어서 있어 그러면. Dinosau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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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름답네요.
거기 있어봐. 나와서. 역광이야. 가보자. 여기도 있을 거야?
좀 있어도 되지 않나? 그래도 왔는데. 아, 여기. 이게 뭐야? 벌레야?
뭐?
저거.
큰 거네. 이런 건 그런 건 아니잖아. 빈대 이런 건 아니잖아.
아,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결국 끝에까지 왔네요. 주님. 주님이 나한테 주신 말씀이 있지.
어떤?
작년에. 뭐 세상 끝에 가서라도 날 지켜준다는 말씀이었지.
2022년 말씀? 13년?
22년, 2년, 2년 같아. 동쪽에서도 서쪽에서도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었어. 갈까?
응.
가자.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사진 한 장만 찍고 가자. 이쪽에서 서 있어봐. 여기.
그게?
거기 서 있어봐. 그냥 거기 서 있어도 돼. Dinosaur. 이쪽에 서야지.
카메라 빼돌아.
혹시 더럽지 너무.
가만히 있어봐. 옆으로 좀 가. 십자가 가려서. 아니, 봐봐. 맨 마지막 건 아니야. 이거 뭐야?
이렇게 놔둬 그냥.
와, 자유.
여러분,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와, 바람 장난 아니다. 날아갈 것 같아.
와, 예쁘다.
와, 무슨 눈 같아, 눈.
근데 왜 놀이끼리 하지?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흙 묻었나 봐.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흙. 잘 몰라, 나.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my lonely night.
날라간다, 날라가.
I love you, baby.
크루즈? 크레즈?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98년에 세워진 것 같습니다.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어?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나 내 전화번호 해서 숙소 예약하자.
Can't take my eyes off you.
아니, 안 했는데?
You'll be like heaven to touch.
몸버스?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몸버스라는 전화를 하는 거죠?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my lonely night.
이게 오늘이었나? 오늘 아침에, 아니. 가는 날이야. 내일 아닌가?
I love you, baby.
근데 지금 뭐 연락 올 리가 없네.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사진 한 장만 찍고 가자.